그래서 우리나라랑 vs 누군데? 어, 우리나라 vs 싱가포르? 싱가포르 축구 잘하지 않나? 내가 옛날에 저 오락실에서 했던 축구 게임에 싱가포르 개사기인데? 싱가 싱가 이지랄하면서 막 개무 개사기잖아 그거. 어. 아니 이거 빨리 먹어치워야 되는 게 나 이거 집들이 할 때 존나 사놨단 말이야. 애새끼들 하나도 안 처먹고 가가지고 내가 다 먹어야 돼요. 예. 싱가포르이 백 몇이라고요? 어? 남미인데 그래도 저 싱가포르이 그 정도밖에 안 돼? 그럴 리가 없는데. 우리나라보다 낮은 건데 그 정도면? 싱가폴 남미 아니야? 아 미안. <laughs> 아 싱가폴 남미 아니에요? 어, 제가 약간 좀 지리에 약해요. 예. 이미 좀 제 지금 지리에 약해갖고. 싱가포르가 그러면 유럽인가요? 아 좀 모를 수도 있지. 씨벌놈들이 알려주면 되지. 모르면 알려주면 되는 거야. 어, 해외에 관심이 없어. 어떻게 해 그러면. 음, 아시아라고요 싱가포르이? 아시아인들 살고 있어 거기 싱가포르에? 음, 내가 헷갈렸구나 그럼 다른 나라랑. 어, 내가 헷갈렸네, 헷갈렸네. 아, 아, 싱가포르. 아, 정확히 얘기를 해야지. <clears throat> 내가 저기 다른 나라랑 헷갈렸네.